네, 화끈한 종목 기대를 하면서 이 코너 열겠습니다. 슈퍼스탁 킹 종목 오늘은 어떤 걸까요? 김병호 전문가가 준비를 하셨는데 앞서서 계속 뭔가 엄선을 해오신 듯한 그런 멘트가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전문가님, 어떻게 어떤 종목이에요?
네, 그 6월 말에 있을 그 한미 정상회담 기대감에 지금 최근 대북 관련 테마주 종목들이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준비해온 종목은 현대엘리베이입니다. 이 종목은 과거 고 정주영 회장의 대북 독점적 사업권을 보유한 현대아산의 지분을 67% 정도 보유하고 있어서요. 그 남북 경협이나 대북 지원 등의 이슈가 있을 때마다 대장주의 역할을 하며 등락 구간을 반복했었는데요. 먼저 기본적인 분석을 위해 재무제표부터 간략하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매출액 안정적인 성장 흐름 이어오고 있습니다. 소폭 감소하긴 했지만 영업이익 증가했고 이번 연도 1분기 단기 순이익이 전분기만큼 올라왔는데 이 부분은 엘리베이터 및 승강기 판매 감소로 인한 손실을 그 유지 보수 부분의 성장으로 잘 극복해낸 것으로 평가가 되고요. 이 종목 본업보다 대북 관련 테마 이슈에 영향을 많이 받는 종목입니다. 이 부분은 차트 보시면서 말씀 좀 계속 드릴 건데 작년 10월부터 8만 원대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쉼없는 상승 흐름 보여주다가 12만 원대까지 상승을 하고 지난 2월 28일에 그 북미 정상회담 결렬에 따라 급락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난 4월 11일경에 이루어진 그 한미 정상회담 즘에 소폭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다가 지속적인 하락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그 이후 8만 원대 지지받으면서 지난주부터 소폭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그 6월 말에 있을 한미 정상회담에 대한 기대감과 그 다음에 미중 무역전쟁이 완화될 것이라는 기대감에 그게 주가에 좀 반영이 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단기적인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8만 5천 원에서 8만 8천 원 사이 가격대에서 분할 매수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6월 말에 있을 한미 정상회담 전에 대북 관련 테마 분명하게 부각될 것입니다. 그럼 그때 강력한 수급 동반하면서 여기 있는 9만 원대 매물대 통과할 것이고 이 매물대만 소화한다고 하면은 12,000, 12만 8천 원까지 2차 목표가 선정해 드리겠습니다. 손절가도 잡아드린다고 하면 손절가라기보다는 접근하는 그 시점을 좀 잡아드린다고 하면은 최근에 지지대로 작용했던 그 8만 원대 라인 잡고 종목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슈퍼스타 킹 종목 현대엘리베이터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목표가 1차적으로는 10만 원이고 2차는 또 12만 원까지 상단 열려있다라는 평가 주셨고요. 손절가 8만 원 제시가 됐습니다. 참고하시면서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슈퍼스타 킹 종목 들여다봤습니다. 네, 시장 막판 전략 좀 챙겨볼까요? 여전히 양시장은 좀 상승권에 놓여 있고 특히 오늘은 중소형주가 조금 더 강한 모습입니다. 코스닥 지수 0.92%의 강세 727선 지나고 있습니다. 마지막 이제 막판 전략 어떻게 세우면 시장 좀 더 이런 흐름들을 누릴 수 있을까요? 김태준 전문가님 전략 세워주시죠.
네, 오후장도 계속적으로 흐름을 체크해 봤을 시에 계속적으로 흐름이 좋습니다. 외국인 기관이 계속적으로 수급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만 이번 주 목요일 날 옵션 만기일이 있습니다. 이러한 장 특세 자체가 옵션 만기일에 들어서는 외국인 기관의 수급 자체가 갑작스럽게 불균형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 고려해서 계속적인 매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기일에 대한 언급을 좀 해주셨고 김명호 전문가님, 일단 오늘 시장 보니까 기관 쪽에서 어제 이어서 좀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시장 지지를 해주는 그런 모양새거든요. 어떤 평가 가지고 계시는지 또 전략은요?
예, 큰 이변이 없는 한 상승장으로 마감할 것 같고요. 다만 우려할 만한 부분은 그 국제 유가가 좀 하락을 했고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불확실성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또한 그 방금 말씀 주신 그 최근 상승에 따른 차익 매물이 목요일 선물 옵션 만기 전에 쏟아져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유념해서 조금 보수적인 시각으로 접근한다고 하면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장이라고 판단됩니다.
끝까지 수급 상황 체크하시면서 들여다보셔야겠네요. 이어지는 저희 MTN 순서들을 통해서 오후장 마감 잘 하시고요. 저희는 내일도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준비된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나눔투자그룹 김명호, 고스탁, 김태준 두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 내일도 어김없이 오후 1시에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MTN과 함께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